세계적 베스트셀러 부자 아빠 가난 아빠의 저자 로버트 키요사키가 비트코인 가격을 전망을 했습니다. 그는 이날 자신의 X에 비트코인이 오는 6월까지 10만 달러, 한화 1억 3,330만 원에 이를 것이라고 내다봤고요. 달러 폭락을 꾸준히 주장해온 그는 비트코인과 금, 은 매수를 권유해왔습니다. 안녕하세요. 월천사무소입니다. 지난주 예상보다 높았던 생산자 물가지수 상승세에 투심이 짓눌렸던 뉴욕 증시와 달리 코인 시장은 크게 영향을 받지 않는 모습입니다. 단기적으로는 비트코인의 흐름이 어질어질하게 느껴질 수도 있지만 자세히 살펴보면 꽤나 의미 있는 모멘텀을 지속적으로 확인해주고 있습니다. 예상했던 것처럼 52,000달러 부근에서 강력한 저항이 확인됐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속적인 돌파와 하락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주말에는 큰 움직임 없이 살짝 내린 뒤 횡보하는 모습 보여줬고요. 월요일이 시작되는 오늘 새벽 AI 신호방, AI 프로그램은 어떻게 대응을 했는지, 어떻게 수익을 챙겼는지 보여드리려 합니다. 그 전에 거래 수수료 할인 혜택과 AI 신호방, AI 자동매매 무료로 받는 방법 안내드리면 설명란 클릭해 주시고요. 설명란에 있는 비트겟 링크 클릭해서 회원 가입해 주시면 바로 거래 수수료 평생 50% 할인 혜택 받으실 수 있고요. 그 밑에 있는 카카오톡이나 텔레그램으로 가입 완료라고만 보내주시면 비트겟 거래소와 협업으로 진행 중인 AI 신호방, AI 자동매매 프로그램 무료로 다운받으실 수 있습니다. 2월 19일 오늘이죠. AI 신호방에선 어떤 신호가 나왔고 어떻게 매매가 되었는지 한번 같이 보시죠. 특히나 이번 주말에는 움직임이 적어 신호나 매매가 많이 이루어지지 않았는데요. 보면 차트 또한 큰 움직임 없이 횡보를 계속했고 오전 7시 20분이 돼서야 어제 저녁 10시에 진입을 했던 3회차 매매 수익 실현 알림이 나왔습니다. 그 이후 7시 30분 AI는 시장 단기 상승 흐름을 포착해 52,187 가격에 롱포지션 진입을 했고요. AI 분석대로 시장 움직여주고 6분 뒤인 36분에 수익 실현을 했습니다. 어느 정도 거래량이 들어온 걸 확인한 AI는 14분 뒤에도 롱포지션 진입을 했고요. 조금 빠르게 움직이던 차트 이번에도 6분 만에 수익 실현을 합니다. 저는 출근 준비하고 출근하며 정신이 없어서 확인을 못했는데 그 이후에도 8시 14분 롱포지션 진입을 했는데 이번엔 1시간 30분 정도가 흐른 9시 40분 수익 실현을 했네요. 10시 1분 이번엔 다른 흐름을 감지했는지 AI는 52,229 가격에 숏포지션 진입을 했습니다.
저는 다시 상승 흐름 나오지 않을까 예상을 했었는데 우하향 나오면서 14분 뒤 수익 실현 마무리하는 모습입니다. 저는 출근하느라 매매에 신경을 쓰지 못했는데 이렇게 AI는 쉬지 않고 계속 매매하며 제 잔고를 불려주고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이 AI 신호방과 AI 매매 프로그램 무료로 사용 가능한 거 알고 계시죠? 설명란에 있는 비트겟 링크 클릭해서 회원가입 바로 해주시면 바로 거래 수수료 평생 50% 할인 혜택 자동 적용되고요. 그 밑에 있는 카카오톡이나 텔레그램으로 가입 완료 라고만 보내주시면 비트겟 거래소와 협업으로 진행 중인 AI 신호방, AI 자동매매 프로그램 무료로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현재 비트코인의 흐름 보면 비트코인이 52,000달러 부근에서 저항에 직면해 있지만 황소들은 아직 양보를 하지 않고 있고 이건 서둘러서 이익을 얻으려고 하지 않는다라는 것으로 보입니다. 코빗 리서치 센터는 이번 비트코인 반감기가 과거와 다른 점 세 가지라는 뉴스레터 보고를 통해 비트코인이 수요는 늘고 공급은 줄어드는 상황이지만 가격 상승이 일직선이지는 않을 것이라며 이같이 말을 했습니다. 센터는 반감기 직전 비트코인 가격이 이번처럼 역대 최고치에 근접하여 거래된 적이 없다고 설명을 했고요. 과거에는 반감기 전후 비트코인 큰 움직임 없다가 반감기로부터 6개월 정도 지난 후 본격적인 상승세가 진입하는 패턴을 보였다는 것인데, 가장 중요한 점은 미국 증시에 상장한 10개의 비트코인 현물 ETF를 통해 반감기 시작 전부터 시장 참여자들이 쉽게 확보할 수 있는 비트코인 대규모 수요처가 확보됐다고 강조를 했습니다. 현물 ETF는 제도권 자금이 유입될 수 있는 영구적인 경로로 확보된 것이고 그 효과는 수년에 걸쳐 나타낼 것으로 예상된다며 과거에 이처럼 확실한 수요처를 확보한 상황에서 비트코인 반감기를 맞은 경우는 없었다고 얘기를 했습니다. 가격이 상승을 해도 누구나 다 수익 볼 수 있게 가격 상승이 일직선이지 않을 것 꼭 참고하셔야 합니다. 저는 요즘 제가 매매에 집중할 수 있는 시간엔 제가 매매를 하지만 그렇지 않을 때엔 이렇게 AI 프로그램으로 수익을 챙기고 있습니다. 제가 매매할 때가 수익이 클 때가 있지만 AI는 손실을 최소한으로 막아주고 수익 본 금액을 복리로 운영해 주다 보니 매일매일 수익은 더 커지고 있습니다. 이 AI 신호방과 프로그램은 특히나 혼자 매매하며 손실 보는 분들, 수익 잘 내다 손절 못해서 손실 볼 때 크게 손실 보는 분들 무조건 추천드립니다. 여러분들도 저처럼 여기 보이는 오른쪽 AI 신호방과 AI 프로그램 무료로 사용할 수 있고요. 먼저 설명란 클릭하시고 밑에 보이는 비트겟 거래소 링크로 들어가 가입해 주시고요. 그 밑에 카카오톡, 텔레그램 문의 링크로 들어가 문의 주시면 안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참고로 AI 프로그램 사용 안 하셔도 밑에 링크로 가입만 하셔도 평생 50% 할인 수수료는 적용되니 혜택 챙겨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도 내일도 성공 투자하시길 바라겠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